안녕하십니까, 팬더원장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만성 소화불량에 대해 설명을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. 저희 구독자 수는 많이 늘었는데 이상하게 조회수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난 시간에 맛이 좀 가는 걸로 해서 <laughs> 좋아요, 구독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많이 봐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는 내용들도 많으니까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급성소화불량, 즉 급체, 급성 위염 이런 식으로 됐었던 것을 잘 치료를 못한다라고 하면 만성적으로 빠지게 되는데, 만성소화불량에서 그 다음으로 진행이 되는 게 궤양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환자분들이 만성위염에 빠졌을 때, 아, 난 체한 것이다, 왜 자꾸 위염으로 끌고 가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하나 하고, 처음에는 속쓰림이 되게 심하다가 어느 순간 속쓰림이 덜해져요. 야, 나 이거 만성위염을 고쳤나 보다. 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양배추가 효과가 좋았네, 무슨 나물이 좋았네 얘기를 하세요. 만성위염을 앓다 보면 진행이 될 때 대변색이 어두워지게 됩니다. 심하면은 짜장면 색깔로 나오기도 하고요. 근데 그렇게 됐을 때는 이것이 개선이 된 것이 아니고 위궤양 내지는 십이지장궤양으로 해서 병이 진행이 된 겁니다. 일시적으로 통증이 덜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궤양이 올 때에 염증으로 막 긁어졌던 것들이 있을 때는 속쓰림이 되게 심하거든요. 많이 긁히게 되면은 안으로 패였기 때문에 속쓰림이 일시적으로 좀 덜한 경우가 발생이 돼요. 환자분들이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저희가 대변 색깔을 좀 확인해 보셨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안 봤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가능하면은 소화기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대변 색을 확인을 하시는 버릇을 길러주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대변 보시고 비데 누르시고 물 누르시고 <laughs> 마무리를 해가지고 자기의 대변색을 보질 않고 있는데, 허준 동의보감 같은 드라마에 봐도 선조가 대변 본 거를 어이들이 이렇게 만지고 심지어는 맛도 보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본원 처방에서는 식이환이라는 처방이 또 있긴 합니다. 그런 것들로 해서 복용을 하든지 소적정원산이라는 처방도 있고요. 그런 식으로 처방을 해주면 되고, 속쓰림이 극렬해질 때가 헤어 들어갈 때가 속쓰림이 극렬해지거든요. 화중자금탕이라는 처방도 있습니다. 지난 시간에 열심히 들으셨던 분들은 잘 기억을 하실 텐데, 체한 물건을 내려주면서 비위기 자체를 튼튼하게 해주는 삼출건비탕이라든지 그런 처방들도 많이 있습니다.
처음부터 말씀을 많이 드렸던 건데, 제발 소화기 안 좋으신 분들이 단순하게 소화제만을 털어넣으셔가지고 나중에 병을 키우시게 되는데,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상적으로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 내원을 하셔서 본인의 상태를 확인을 하시고 그 정도에 따라서 급성, 만성, 궤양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누셔가지고 치료를 꼭 받으시면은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